오늘도 경쟁을 하는 루시아엘, 혼자서 게임을 하다가 배치를 두 판 지게 되고 다시 배치를 보게 되는데.
뾰로롱. 어, 나 안 샀어. 수준. 체임버 개피. 나 힐 좀 해줄 수 있을까?
스파이크 확보.
치유해줄게.
고마워.
아,
후하, 후하.
연막 다수 투하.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재장전 중. 스파이크 확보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촌스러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세명 처치.
헉! 까비.
재장전 중.
자, 날아가. 저기 누가 있다.
사이트.
조심해.
스파이크를 설치해.
장막이 생성됐어.
수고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클로버 앞에 징버 조심.
고마워, 친구. 이제 괜찮아.
나가지 마. 내밀지 마, 내밀지 마. 우리 루시아
제압 완료. 자, 간다.
클로버 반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클러치.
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무시할 수 없는 카톡 때문에 그런 거야.
집중한다.
귀요미 드론 뭐임? 피 겁나 많네. 아! 팔십일 체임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응?
난 우리 친구들 믿을게.
자, 가자!
뛰어 뛰어.
예, 적 발견. 지름길이다. 연막 다수 투하.
제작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처치 완료.
폭파봇 지옥.
간다.
이쪽이야.
클로브 칠십팔.
내가 왔어.
편히 잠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오퍼. 오.
목표 탐색. A 지점 적 발견.
치유해줄게.
날아라.
A의 적 발견.
오퍼 있어서 못 가겠는데? 오퍼 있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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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재미있었어? 이제
다 있을걸 저기.
클로브 야 또.
이제 됐어. 요동봇 준비 완료.
야, 개고 존나 무섭겠다.
지원봇 파이팅! 쓸어버려 폭파봇! 지원봇이 쓰러졌어. 여기 있네 내 친구.
다 세이브라고? 아! 매 판마다 삼백 원.
목표 위치는 A에서 적 발견.
볼 수 없을걸?
일 대일로 겨루자.
가자 가자.
캐피 클로브.
잘 봐. 간다. 지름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필!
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클로브 백사십육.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쉽다.
아,
갑자기 삘 받은 적팀이 이 라운드를 연속으로 가져가게 되고 다시 합을 맞춰서 각자 일 킬씩 한다는 마인드로 결국 사 라운드를 연속으로 승리하며 그렇게 전반전이 끝나게 되는데.
누가 보면 내가 사이코패스인 줄 알겠다.
여기야. 시끄럽겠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두 명 죽였다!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우리와 싸울 생각 마.
당사자는 기억을 못해. 아니, 무슨 소리야. 기억을 못한다니.
공부부터 나한테 배워. 이건 들어가면 돼.
잘가 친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 명도 문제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맛이 어떠냐?
나 왜 일 등 됐냐? <laughs> 이상하다. 나 왜 일 등 됐지? 어머. 어디 있는데? 많이 화났나 봐라. 상대 기억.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게임하지, 게임하지. <laughs> C 사이트로 도망갔는데, 쟤네? C 사이트로 가야겠다. C 사이트인데?
날아라! 기절보시 당했다.
반가워. 잘 가. 이거나 먹어라.
여기 있네 내 친구. 가서 찾아 친구.
아군이 한 명 남.
마우스 안 돌아가! 까미, 까미. 돌격 한 번만. 아, 피해가 없지.
집중한다.
가라, 폭파보!
<gasps> 아파.
잘 싸웠어.
나이스.
제거했어. 가자, 가자.
사이트 하나.
스파이크 설치.
너무 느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세이가 국 먹을까? Good.
고마워.
말하면 돼, 세이지. 먹고 싶다고. <laughs> 벽 깔고 준비하고 있는 거 좀 무섭네.
궁극기 준비 완료. 여기 우리 땅이야. 전기 진격.
네.
피알엑스 팬이에요?
아니요, 핑크색이라서 샀는데요.
아, 그래요?
핑크색 이쁘잖아요.
뒤조심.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이쪽이야. 그래, 열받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이건 본부에 보고해도 안 믿겠는데.
야? Good. 헉!
야, 임보 잘 쓴다.
그니까. 돌아갔는데? B인 듯? A 안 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친구가 해체 중이야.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원봇이 당했어. 폭파봇 지옥! 이제 괜찮아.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봇이 잡았다!
그냥 해체할게. 아, 까비. 말행.
저들은 준비됐어.
여기야.
백팔 Z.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볼 수 없을걸?
적 사망.
옷이 잘해. 까비.
A A.
너희 밴달 광신도 같아.
A 빨리 와줘. A 빨리 와줘.
죽으려 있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두 명.
선물이다.
목표 탐색.
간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탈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어.
라스트 나무.
나이스.
Nice! 지지! 나이스!
바이크 해체. 고마울 거 없어.
수비팀 승리.
이겼죠?
축하하는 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
이겼죠? 이겼죠? 이겼죠?
어때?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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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겨버렸죠? 아무것도 못하죠?